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길입니다. 불교에서는 죽음을 단순한 끝이 아니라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윤회의 한 과정으로 설명합니다. 그래서 임종의 순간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마지막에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말을 남기느냐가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경전에는 임종을 앞둔 수행자들의 짧은 고백과 한마디가 자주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긴 설법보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비구가 오랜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제자들이 곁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그는 힘겹게 눈을 뜨고 속삭였습니다. 모든 것은 사라진다. 그러나 사라짐 속에 두려움은 없다. 죽음을 앞둔 스승의 마지막 고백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화였습니다. 그것은 평생의 수행이 맺은 결실이자 제자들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던 날, 아난다 존자는 마지막 말씀을 꼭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고요히 눈을 뜨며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등불 삼아라. 법을 등불 삼아라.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말씀은 불교 전체를 이끄는 원칙이 되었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부처님은 외부의 기대가 아니라 내면의 지혜를 강조하셨습니다. 경전은 말합니다. 사람은 마지막에 드러난다. 평생의 삶이 마지막 순간의 마음가짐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떤 수행자는 고통 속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아픔은 나를 깨우는 종소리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숨을 쉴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 그는 이미 자유를 얻은 자이다. 죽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오히려 삶을 더 소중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한마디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마음이 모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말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닦은 이는 마지막 순간에도 웃을 수 있다.